혹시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위니아 클라쎄 2026 신형 양문형 냉장고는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주방의 중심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
Artlist.io.
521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는 이 냉장고는 좌측에는 냉동실, 우측에는 냉장실이 배치되어 있어 식품을 더욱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실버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무료 설치 서비스와 폐가전 수거 서비스까지 제공되어 구매 후에도 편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뛰어난 성능과 편리한 기능을 자랑하는 위니아 클라쎄 2026 신형 양문형 냉장고로 주방의 품격을 한층 높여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